나연이도 국수 먹을래? 어이구, 그래. 어이구, 나연이도 먹는다고. 알았어. 나연이 것도 해줄게. 어이구, 그래. 어? 어, 알았어. 어, 나연이도 한 그릇 담아줄게. 볼까요? 봤어요. 그래. 어구, 봤어요. 또 소리 해봐요. 소리 해봐요. 뭔 소리 하려고? 어이구, 그래요. 그래, 그래. 어? 아까 응가를 너무 많이 했어. 그랬어. 어, 이거 몰랐어. 아무도 몰랐어. 어? 어? 그래. 찝찝했겠네. 나연이. 어? 그랬구나. 어이구, 그래. 찝찝했어. 그래서 울었어. 어? 그래. 그렇게 해서 울었어. 어? 나연이 여기 때 얼마나 이쁘나? 응? 또 소리 내보고. 그래. 소리 내. 어이구, 잘하고. 어이구, 잘하고. 코가 빵 그랄게 내냐. 응? 아이고, 잘해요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그래. 그래. 삼촌하고, 삼촌이 또 응가치네, 삼촌이. 그래. 고마워요 했어. 응? 고마워요 했어. 응? 응? 나연아. 엄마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그래. 아빠. 아이고, 잘하네. 아빠. 엄마. 아이고, 잘하네. 나연이 말 금방 하겠네. 어? 그래.